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안녕하세요 여러분, 키민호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키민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에르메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왔고요. 요거는 아까 백화점에서 산 거고, 요거는 제가 에르메스 공홈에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어떤 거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요거 백화점에서는 뭘 샀냐면 요 에르메스 립 오일을 제가 구매했습니다. 저번 주에 립 영상을 올렸는데 립이 많지만 하나 더 있어도 문제는 없으니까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빨리 볼게요. 이렇게 생긴 에르메스 립 오일이고요. 이거는 컬러는 친구가 줬던 그 립밤이랑 루즈랑 비슷한 컬러로 로즈 콜라라는 컬러예요. 이런 컬러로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빨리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요 아이. 오늘의 주인공은 요 아이입니다. 이거는 제가 에르메스 한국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했고요. 너무 가지고 싶었던 디자인이라 재고가 떠서 아무따 바로 결제를 했습니다. 사실 에르메스 공홈이 가끔씩 재고가 뜨더라고요. 이거를 정보를 어디서 들어서 제가 일할 때 가끔씩 들어가서 봤는데 그날따라 어떻게 또 있는지 바로 결제를 했고, 주문하고 한 일주일 만에 집으로 배송이 왔습니다. 집에서 찍으면 좋은데 집이 별로 이쁘진 않아서 오늘 밖에서 찍으려고 하는데 우여곡절이 많습니다. 그건 이해해 주시고 봐주세요. 자, 그러면 요거 뜯어볼까요? 짠! 요거고요. 사실 요 가방에 담겨져 있진 않았고 지금 띄워드리는 요 사진처럼 흰 박스 두 개가 발렉스 팀한테서 배송이 왔습니다. 사실 이거 배송 출발한다고 할 때 전화가 오는데 그 전화 받고 진짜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완전 아, 이렇게 특별하게 배송이 오는구나 했고, 여러분도 성공해 보시면 그 느낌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꺼내면 구성품은 이렇게 되고요. 사실 요거는 지금 띄워드리는 화면처럼 이런 박스에 담겨져 있어서 사실 이 박스가 뭔가 했는데 열어보니까 쇼핑백이랑 인보이스였습니다. 인보이스 가격 보시면 알겠지만 이 제품은 81만원입니다. 더럽게 비싸죠? 어떤 건지 빨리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앞이 너무 길었으니까 빨리 이 아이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짠! 오, 진짜 너무 이쁘죠? 뭔가 쇼핑백 사이즈를 안 맞는 걸 넣어주신 것 같긴 한데, 이게 들어가는 건가? 아, 들어가네요. 들어가네요. 미안해요, 에르메스. 자, 이렇게 정말 귀여운 에르메스 그림과 함께 이쁘게 정성스럽게 포장이 돼서 옵니다. 버리기가 아까우니까 집에 가져가야겠어요. 사실 오늘 언박싱 찍고 갖다 버리려고 그랬는데 아쉬우니까 챙겨갈게요. 자, 그럼 꺼내볼까요? 짠! 생각보다 크지도 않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자, 그럼 리본을 풀어볼게요. 사실 저는 배울 때 브랜드 로고를 가리면 안 된다고 배웠는데 대부분의 브랜드들이 로고를 가려서 리본을 묶어주더라고요. 왜 그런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 이제 드디어 엽니다. 열려라 참깨. 뭐가 들어있을지 너무 궁금하시죠? 아, 진짜 너무 떨리네요. 이거 너무. 짜잔! 바로 에르메스의 로데오 페가수스 버전입니다. 다들 흔히 날개 달린 말이라고 해서 날달말로 줄여서 부르는 제품입니다. 색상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요. 세 가지 컬러, 이 몸통, 날개, 꼬리 부분 컬러가 있었는데 이런 컬러 name입니다. 이런 컬러 name이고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예요. 요거보다 더 큰 사이즈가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요거가 떠서 구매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핵귀엽지 않나요? 사실 저는 all black을 가지고 싶었지만 이거는 매장에서도 만나기 힘든 아이라 그냥 있는 대로 바로 구매했습니다. 에르메스 가방이 없어서 바로 달아주지는 못하지만 너무 귀엽죠? 짠! 저는 지금 가지고 있는 에르메스 가방이 없어서 일단 그냥 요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샤넬 가방에 달아봤고요. 이렇게 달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위시템은 에르백이나 에블린을 좀 가지고 싶고요. 올해 7월에 매장 walk-in으로 해서 도전할 생각입니다. 그 아이에게 달아줄 수 있도록 열심히 돈을 벌어야겠어요. 다음번에 올라갈 에르메스 가방 언박싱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 안녕.